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할 게임은 냥코 대전쟁. 일단 제3장 대살인단 초건의 명기 고양이 무트. 되살인단이 고양이 무트. 일단 이놈을 뭐 어쩌고 저쩌고 하라는 것 같은데. 오, 나이스. 드디어 얻었다. 골드바. 레어 뽑기 또 새로운 게 뭐가 나왔나? 어? 뭐야? 아이언 워즈? 열 운동회 뽑기, 백팀, 홍팀? 메랄라 얻고 싶긴 한데 전 이거 처음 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뽑아볼게요. 근데 이거 뭐가 좋나? 좋은 거 주나요, 이러고? 이거 좋은 거 주나요? 는 완벽한 착각이었다고 한다. 아, 맞다. 가마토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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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토토. 가마토토야, 넌 오늘 뭐를 했니? 오케이. 자, 일단 냥코 뽑기. 좋은 거 제발 좀 나와라. 좋은 거 제발 좀 나와라. 황소고양이 따위 필요 없어. 전투 개시하기 전에 나 이거 봐야 돼. 평소에 내가 캐릭터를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하나 더 생겼잖아. 좋은 것 좀 제발 나와라. 일단 잠깐만, 뭐야? 아니, 갑자기 초기화가 됐어. 다시 한번 초기화 됐으니까 다시 한번 잘 해봅시다. 일단 용사 고양이는 꼭 뽑아줘야 되고, 고양이 마사이도 꼭 넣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전 캐릭터가 아니지. 아니, 이게 아니라고. 아니, 나 캐릭터 편성 중이야. 그 다음에 이 다음이 그 녀석이었어. Ultra super rare. Ultra super rare에 어딨어? 피구부 리키. 아, 맞다. 여기 하나 뭐 있었는데 그 뭐더라? 뭐더라? 아, 뭐더라? 아, 그 내가 하던 게 뭐더라? 뭐가 하나에 분명 있었을 텐데 고양이 드래곤이었을 거야, 아마. 아마 고양이 드래곤이었을 거야. 전 캐릭터의 고양이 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어디냐? 고양이 발키리 진. 전 캐릭터 다다. Ultra super rare에 일단 고양이 베이비드, 고양이 머핀파, 그 다음에 분노의 하데스, 마신 아레스, 그 다음 강력한 그라디우스. 됐어. 이거였어. 자, 딱 됐고요. Let's go! 몰디브. Let's go! 가라, 고양이! 잡아! 아이, 왜 밀려나냐고! 잠깐만, 잡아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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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고양이 마사이를 뽑아줘야겠군. 가라, 고양이 마사이. 왜 얘 내가 볼 때 발키리 같이 보이냐? 일단 발키리 뽑을 거예요, 저. 니가 살짝 없애라. 아니. 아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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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제쯤 얘가 성을 부실까? 부셔버려!
아, 왜 밀려, 제가. 아니, 죽지 말라고 좀. 길을 비켜라. 너는 왜 길을 비키지 않는 거냐. 가라, 고양이 발키리! 고양이 발키리가 저번처럼 죽진 않겠죠? 그렇지. 수. 수. 너무 쉬운데 제가 보고 싶은 거 있었어요. 뭐냐면 메뉴에 저 캐릭터에 멍멍이 아니고 낼름이 아니고 놈놈놈 아니고 하마양 아니고 돼지 아니고 체키팽 아니고 골라저씨 아니고 매매 아니고 바다 레오파드 아니고 악어 아니고 빠옹 아니고 엘리트 레빗 아니고 캥거루 아니고 다람쥐 아니고 난난난난나방 아니고 촛불소 아니고 곰선생 아니고 대가리군 아니고 왜 아직 출연하지 않았다는 거지? 아, 그래. 간판 아저씨. 시간이 너무 간판 아저씨. 그 다음에 얘 왜 출연 안 했지? 어쨌든 간판 아저씨 시간이 출연하는 동네 아저씨의 가족 구성은 엄마, 아빠, 오빠, 그리고 멍멍이. 간판 아저씨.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면 출연하는 거. 얘도 공격을 한 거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 악의 제왕 야옹마. 빨간족. 악의 제왕. 술을 못 마시는 자신에게 화가 난 기분입니다. 야옹. 아니, 저게 와인이 아니라 포도맛 푸딩이었어?
뭐 어쩐지 야옹마 되게 강하더라. 충전을 하지를 않았어? 어? 잠깐만. 레어 뽑기 하나가 되네? 아니야, 나 1500 모아서 이거 할 거야. 으, 나도 송골매 얻고 싶었는데 없어졌다고. 송골매 얻고 싶었는데 하나도 없어지고. 나 어째서 이런 거야? 이건 일단 오늘 영상.